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사십오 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코스닥도 이십삼 포인트 하락 마감했네요. 네, 어제 광복절이라 휴장을 했는데, 어, 어제 차라리 장이 열렸으면 좋을 뻔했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어, 미국 주식 올라가지고, 어, 일본 니케이 지수 좀 상승을 보였는데, 오늘은 일본 주식도 좀 빠지고, 어, 한국 코스피 지수는 좀 더 빠졌네요. 사십오 포인트. 결국에는 오늘, 어, 큰 폭으로 하락을 보이면서 코스피 지수가, 어, 백이십이 평선을 이탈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내일 바로 그냥 들어주면은 바닥이 되는 거고, 어, 그렇지 않고 만약에 추가로 이렇게 더 쭉 내려온다, 확실하게 이탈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오고 전저점을 깬다 하면은 상승 추세는 훼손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하여튼 간에 중국발로 안 좋은 악재가 뜨면서 결국에는 코스피 지수가, 아, 추가 하락을 보였네요. 여기서 스트레이트로 하락을 하루만 더 보였으면 아주 좋았는데 약간 들어주는 척 하다가 결국에는 또, 어, 결국에는 백이십이 편선까지 하락을 보였습니다. 뭐 지수가 하락한다고 해가지고 뭐 하루아침에 다 폭장 무슨 뭐 내려앉는 건 아니에요. 뭐 코로나 팬데믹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은 차라리 그렇게 되면 더 좋죠. 네, 한 달 만에 지수가 박살이 나가지고 그냥 천 포인트, 이천 포인트 빠져서 만 원짜리 주식이 백 원까지 온다면은 그같이 좋은 건 없습니다. 한두 달 만에 온다면은. 그렇지만 그렇게 될 확률은 거의 없고, 어, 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어, 결국에는 한 일 년이나 이 년 거쳐서, 어, 이렇게 상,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급하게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이게 빠질 때, 어, 저가 매수로 활용하면 된다겠죠. 근데 오늘 아침에 리딩방에서 저가 매수 빠질 때 하락한 종목이 결국에는 오르고 마감을 했잖아요. 근데 멤버십 방송에서 언급한 종목하고, 어, 리딩방에서 언급한 종목은 그래도 강하게 이 정도면 강하게 마감한 거예요. 파인테크닉스 결국에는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이천이백삼십 원에 마감했네요. 아, 빠질 때 저가 매수 기회라겠죠. 네, 결국에는 오늘 장중에는 최저가가, 어, 이천구십 원, 네, 이천구십 원까지 빠졌다가 결국에는 이천이백삼십 원에 마감했네요. 이천백삼십 원에 만주를 잡아봤는데 거의 정확하게 끝판에, 어, 종가 최고가로 마감하면서 수수료까지 포함해서 백만 원 수익 보고, 네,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저번에 마냥 뭐 천팔백 원까지 빠진다면 더 좋은데 거기까지는 빠지지 않고, 어, 오늘 양봉으로 마감했네요. 예, 결국에는 이 종목은 장기 투자하면 더블은 간다겠죠. 이천팔백 원, 삼천 원까지 큰 수익을 세 번을 줬는데 또, 어, 수익을 줄 겁니다. 네, 빠지면 겁먹지 말고 저가 매수 하라고 했습니다. 저가 매수 하신 분들은 수익 마감을 했네요.
네, 멤버십 방송에 추천했던 종목도 어, 오늘 현대 지에프홀딩스 계속 올라가다 오늘도 올라갔었어요. 삼천칠백팔십 원까지 계속 올라가다가 결국에는 네, 끝판에 지수가 또 더 미끄러지니까 공포 매물이 나오면서 아, 오 원, 네, 하락했지만 양봉으로 마감했네요. 시가보다는 오르고 그래도 마감했습니다. 네, 한 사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다음 달 유상증자 재료가 있어가지고 한 사천, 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가에 잡으신 분들은 뭐 수익이니까, 어, 급등 나오면은 좀 비중이 많으면 좀 줄여주고, 구월달 유상증자 끝나면 이렇게 또 하락했다 갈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는 물론 뭐 더블 정도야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종목이고, 단기로는 네, 조금 빠졌다 갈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이 많은 분들은 조금씩, 어, 이런 때에 올라갈 때, 예, 조금 수익 챙기면서 조정을, 네, 비중 조절을 하면서 대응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종목 말고도 어제 쉬는 날 또 멤버십 방송에 한 종목 다 줬는데 오늘 약간 하락을 했는데 그 종목도 장중에는 올라갔었죠. 네, 올라가다가 또 끝판에 너무 빠지니까 약간 하락하고 마감했어요. 그런 종목은 사실 많이 빠질수록 좋은 거예요. 네, 오늘 많이 빠지길 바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빠지질 않네요. 오늘 다 아침에 빠질 때 좀 매수하라고 하는 종목이 많이 빠진 게 별로 없어요. 네, 파인테크닉스만 하더라도 결국에는 많이 빠지지 않고 그냥 천구백 원까지 이렇게 빠져주면 좋은데, 어, 이천구십 원까지 안 빠져가지고 이천백삼십 원 일단 만주 잡아봤고, 만약에 또 한 천팔백 원까지 빠진다면 또 잡고 계속 잡으면 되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좋은 주식은 손절하는 게 아니라고 했죠. 네, 그리고, 어, 동우팜 같은 경우도 오늘도 큰 폭으로 상승했잖아요. 근데 이런 종목은 이천오백 원까지 빠지면은 삼천 원까지 계속 왔죠. 저번에 삼천삼백 원까지 갔고 또 이천오백 원까지 빠졌다가 또 삼천 원대 회복했네요. 이천오백 원이면은 안심종목 A급이에요. A급이기 때문에 더 빠질 게 없다겠죠. 안심종목 A급 이하로는 거의 빠지질 않는다겠는데 결국에는 오늘 같은 장에서도 상승을 보이면서 삼천팔십 원 회복했네요. 이런 종목도 장기로 간다면은 네, 충분히 어, 사천 원, 오천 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기왕이면은 이천오백 원 왔을 때 과감하게 매수를 하고 또한 삼천이삼백 원 가면은 수익률이 상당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매도도 해줘보고, 장기로 가실 분은 이제 빠질 때만 잡아야죠. 올라갈 때 잡지 말고 빠질 때, 빠질 때 잡고, 어, 높이 잡으신 분들은 좀 빠졌을 때 추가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좋습니다. 주식은 심리를 하는 게 아니고 기계처럼, 네, 종목을 매수 타점이 왔는지 안 왔는지 보고 하면 돼요. 네, 여러분들이 종목만 잘 선택하면 손절 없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어, 초전도체 관련주가 전부 상한가를 쳤는데 실질적으로 고려제강은 네, 원래 이게 진짜 고려제강이 초전도체 관련주거든요. 다른 거는 떨거지, 쉽게 얘기해서 관련주가 아니죠. 네, 아닌데도 어, 테마로 엮어서 올라가는 건데 덕성, 네, 많이 올라갔네요. 결국에는 네, 두 번 상한가, 전고점까지 갈 수 있다고 했죠. 만 사천 원까지 두 번 상한가를 쳤네요. 네, 너무 일찍 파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복골 복이에요. 네, 어차피 어, 초전도체가 어, 희소성이 없다 해가지고 급락이 나왔는데 다시 또, 어, 외국에서 뭐 있다 인정을 하는 바람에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래도 없다 하면 또 급, 급락이죠. 그래서 복골복인데 결국에는 올라갔네요. 네, 어떻게 됐든 간에 어, 관련주가 아닌 거, 뭐 서남 이런 거, 이런 것도 아닌데도 이렇게 덩달아 올라가네요. 네, 실질적인 관련주는 상한가를 못 치고 관련주가 아닌 건 상한가를 쳤네요. 결국에는 어, 세력이 어떻게 끌고 가느냐에 따, 따라서 어, 주식은 움직이기 때문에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격언 중에 뭐 어, 주식은 재료보다 수급이 우선이다. 네, 원래 뭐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 수급이 안 떨어지면 안 되고, 아무리 재료가 없고 안 좋고 뭐 내일 모레 부도나는 회사도 네, 수급이 떨어지면 올라가는 거예요. 수급이 가장, 가장 우선이 되는 거죠. 네, 그렇지만은 원칙 매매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일지테크만 보더라도 안심 종목, 네, 삼천 원대, 이천오백 원대 편안하게 매수를 하겠는데 결국엔 지금 보니까 또 오천삼백 원 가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안심 종목 A급은 뭐 일지테크뿐만이 아니라 네, 그동안 뭐 수익을 많이 줬잖아요. 네, 그런 종목은 어, 여러분들이 팔면 안 되고, 어, 진등함지 기다리면은 결국에는 네, 더블은 간다겠는데 거의 매수가 대비 오늘 뭐, 어, 거의 더블 갔네요. 일지테크도. 네, 제놀루션은 어, 추천하고 거의 빠지진 않고 있는데 뭐 이런 거는 뭐 삼천칠백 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올라갔는데 오늘 같은 장에도 올라갔네요. 안심종목 A급은 아니고 이런 거는 뭐 거의, 어, C급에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어, 제약주기 때문에 많이 빠지질 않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분할로 네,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이치비에이치 글로벌 같은 경우도 오늘도 올라갔죠. 네, 뭐 팔 퍼센트나 올라갔네요. 네, 이런 거는 뭐 이게 빠졌을 때 잡아야죠. 이런 데서는. 여기 이런 데서 안심종목 A급이거든요. 천오백 원대. 결국은 이천백육십 원까지 올라갔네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좋은 종목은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면 수익을 줍니다. 한동안 이 종목도 뭐 수익을 안 줘서 옆으로 켰지만은 천팔백 원대 기다가 결국에는 천오백 원까지 급락을 보였다가 다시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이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더 사면 된다겠죠. 손절하는 게 아닙니다. 뭐 천팔백 원대 샀으면은 천오백 원이면 무조건 손절해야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 그렇지만, 어, 가만히 있어도 됐고 더 샀으면 큰 수익이죠. 종목을 볼 줄 알으면 굳이 뭐 손절할 필요가 없어요. 주식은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모르니까 손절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즘 같은 장에서는 네, 현금 보유는 항상 해야 됩니다. 저 현금 보유. 저 같은 경우도 어, 지금 현재, 어, 엊그저께 어, 셀바이오 휴먼텍 전부 매도했죠. 급등 나왔을 때. 급등 나왔을 때 여기서 뭐 매도했잖아요. 오천팔백 원에 오천칠백 원, 팔백 원에 전부 매도를 해가지고 매도했죠. 이때 수익 보고 나왔고, 어, 오늘 이천 주 매수했다고 했죠. 이천 주. 현재 이천 주, 이천 주 들고 있거든요. 또한 사천, 사천 한 삼백 원까지 빠지면 한 오백 원이나 이렇게 빠지면은 또 이천 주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매수하면 돼요. 네. 그 급등 나오면 또 일부 매도하고, 장기로 보실 분들은 장기로 보면 되고. 네, 이 종목은 안심종목 A급은 아니고, 어, 거의 한 C급 가까이 됩니다. 그렇지만 신규 종목이라, 신규 종목이라 들어가는 거예요. 신규 종목이 아니면은 조금 더 있다 들어가야 되는데, 신규 종목이고, 어, 그리고, 어, 회사도 괜찮고, 여러 가지로 볼 때 괜찮기 때문에, 어, 사천 원을 깨질 않는 겁니다. 근데 좋은 종목은 많이 빠진다고 겁먹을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만 안 하면 돼요. 한 번에. 어, 많이 빠지면 더 좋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오늘 많이 빠지기를 바랐는데, 결국에는, 네, 빠지질 않고 올라간 것도 많고, 그리고 소폭, 네, 하락 마감했습니다. 근데 그리고 국보를 가지고 있는 분이 있는데, 국보는 분명히 제가 언급을 했죠. 안심종목이 아니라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고가에 잡으신 분들은 전부 나오라고 했어요. 나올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칠천육백 원까지 세 번이나 가졌거든요. 세 번에. 이쯤에 언급을 했으니까 제가 여기에서, 어, 안심종목이 아니고 삼천 원까지 빠지 안심종목이라고 했는데, 어, 그래도 안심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어, 워낙 여러 가지로 안 좋아요. 액면가도 오천 원이고 좋은 점도 있지만은 너무 적자가 계속 나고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볼 때 조금 약간, 네, 감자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게 악재가 뜰 수 있기 때문에 국보 같은 경우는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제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고, 뭐 리딩방에서 언급을 했고, 어, 멤버십 방송에서 언급을 했어요. 어, 물론 재료가 있어가지고 앞에서는 뭐 급등을 줘서 큰 수익을 줬지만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어, 급등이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뭐 그 호재로 계속 반등이 나와가지고 단타는 여러 번 했지만은, 어, 호재가 수그러들면서 빠진 거죠. 빠질 수밖에 없죠. 네. 안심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삼천 원까지 가야 안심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은. 그래서 회사도 안 좋고 하니까 비중은 적게 해야 됩니다. 아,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어, 지금부터 뭐 조금씩 분할매수 해도 되지만 한 삼천 원 정도 오면은 비중은 적게 해가지고 회사가 안 좋으니까 대응을 해야 됩니다. 지금도 들고 있다면은 방송을 제대로 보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대응을 잘못한 거죠.
근데 지수가 많이 빠진다, 경제위기가 온다, 뭐 이런 거에 자꾸 겁먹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본인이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시나리오만 짜면 돼요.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많이 빠지면 싸게 살 준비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올라가면 또 수익 매도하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편하게 생각해야지 뭐 지수 빠진다고 겁먹고 뭐 그런 분들은 현금 하나도 없이 그냥 다 몰빵해놓고 있는 분들은 겁이 나겠죠. 그래서 주식 투자는 그래도 욕심을 많이 부릴수록 손해예요. 좋을 것 같지만. 근데 이엘더블유 헤지는 구월달 만기 거는 들고 있는 분은 오늘 전부 매도를 하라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여기서 이렇게 빠졌으면은 팔월 만기 거, 예, 대박인데 열 배를 먹을 수가 있었는데 잠깐 들어주고 빠지는 바람에 이게 운이 안 따른 거죠. 그래서 구월달 만기 거로 팔월달 거는 전부 본전에 매도하고 구월달 거로 갈아타라고 구월달 거를 준 겁니다. 네. 구월달 거를 들고 있는 분은 오늘 전부 매도 하락했네요. 아, 삼 일 연속 하락했으니까 아니, 하루 더 빠진다 하더라도 반등이, 반등이 나오겠죠. 코스피 지수가. 미국 주식이 막 계속 무너지지 않는다면 코스피 지수는 이제 반등이, 반등 구간에 있다고 봐야 돼요. 내일 바로 반등해주면 좋은 거고, 그러면 상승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거고, 좀 더 하락한다 그러면은 추세가 무너져서 한동안은 고점 돌파는 어렵게 봐야죠. 네, 오늘 다른 데 주식 전문가 리딩방 들어오라고 해서 잠깐, 아, 들어와서 봤는데 완전 주상집이네요. 네, 아주 거의 전부 다 손절하고 난리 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뭐 좋은 종목으로, 어, 현금 보유하고 있으면 손절할 필요 없고, 그리고 아무리 현금 보유했어도 손절할 종목은 확실하게 손절을 해야 됩니다. 네, 하여튼 주식 투자는 종목과 대응입니다. 여러분들이 빠져도 좋고 올라도 좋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수 있어야 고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편안하게 수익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빠지면, 어, 패닉이 와가지고 그냥 막 손절해버리고, 올라가면 쫓아가서 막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주식 투자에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네. 빠지면 빠지는 대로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또 오를 때는 또 수익 나면 챙길 줄 알고. 네, 멤버십에 추천한 종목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비중 조절 잘 하면서 대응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좋은 종목이니까 어제 준 것도 어, 좀 만약에 일 차 매수했으면은 충분히 빠지면 또 사면 돼요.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종목은 네, 바닥까지 오면은 어, 전저점까지 오면은 안심종목 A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빠지면 어느 정도 좀 충분히 빠졌다 할 때 추가 매수하면 되고, 또 뭐 반등도 금방 나오잖아요. 네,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바로 수익으로 연결이 됩니다. 네, 멤버십 안 들어오신 분은 저렴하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대응하시고, 어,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원칙대로, 네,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 리딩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은 멤버십 가입하고 문의하시면 저렴하게 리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교육은 시월 달에 봐가지고 아, 시월 달에 할 생각인데, 아, 이벤트 언제 하냐고 자꾸 문의가 오는데 일 년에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작년에 시월 달에 했기 때문에 시월 달에 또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하여튼 결정이 되면은 네, 제가 어, 언급을 하겠습니다. 네, 어제 하루 쉬어서 그런가 벌써 목요일이네요. 네, 하여튼 내일 목요일 장마감에 뵙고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